끝나고 뭐야?
너 오늘 짜장면 먹을래?
끝나고 너무 늦죠.
나 짜장면 먹었는데?
나도 갈래. 어딘데?
아니, 우리 어디 터널이야.
어딘데? 어디?
그 우리 중학교 쪽에 있거든?
야, 가방 챙겨. 가야지.
거기 이름이 뭐야? 야, 진짜 짜장면 먹어. 파, 나 탕수육 먹어. 그 미화루?
어, 챙겨.
거기? 야, 그러면은 조, 조금만 기다려.
야, 정모 넘어간다.
나 짐 싸는데 좀 걸려.
에, 에.
야, 시민 좀 뭐해? 빨리 와.
어, 아, 알았어.
야, 근데 우리 진짜 탕수육 먹으러 가는 거 맞지? 먹어야지. 여기 뭐 하는 거야?
어, 저기. 어, 왜? 나 반에 놓고 온 거 있어서 너희 먼저 가. 어, 어, 그래. 어, 알았어. 우리끼리 가자. 초록우산 환아지원금?
자, 여러분들 오늘은 선생님이 어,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여러분들 환아라는 말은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혹시 알고 있는 친구 있나요? 네, 아무도 모르는군요. 그러면 이제 질문을 바꿔서 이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아픈 가족이 있으면 마음이 여러분들 어떨 것 같아요? 네, 슬프죠. 그렇죠. 굉장히 슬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상상만 해도 정말 하루 일도 잘 안 되고 굉장히 슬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아프면 또 마음이 또 어떨까요?
예, 안타깝죠. 그렇죠. 어, 여기서 말한 선생님이 환아라는 글자는 아픈 아이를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어, 우리 초록우산 재단은 이 아픈 아이들을 위해서 희망과 사랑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위에 아픈 아이를 보게 되면 그들에게 희망과 사랑을 줄 수 있는, 그 아이들에게 그 아이들의 친구가 될 수 있는 소중한 존재가 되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네가 이걸 왜 봐?
아니, 그게 아니라.
아.